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집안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간단한 풍수 인테리어 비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풍수는 오랜 역사를 가진 중국의 전통 철학으로 공간의 에너지를 조화롭게 배치하여 사람의 운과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나쁜 기운을 몰아내는 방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집안의 청소입니다. 청소는 단순한 일처럼 보이지만 풍수에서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집안의 먼지와 불필요한 물건들은 나쁜 기운을 쌓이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청소를 하고 사용하지 않는 물건은 과감히 버리거나 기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창문과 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면 나쁜 기운이 나가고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식물 배치입니다. 식물은 생명력을 상징하며 집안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녹색 식물은 안정감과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집안의 각 방에 적절한 식물을 배치해보세요. 예를 들어 거실에는 큰 식물을 두어 공간을 활기차게 만들고 침실에는 작은 식물을 두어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물은 공기를 정화하는 효과도 있어 건강에도 좋습니다. 세 번째로 거울의 활용입니다. 거울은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고 빛을 반사하여 밝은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거울의 위치에 따라 나쁜 기운을 초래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거울은 출입문 정면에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들어오는 좋은 기운이 거울에 반사되어 다시 나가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거울은 방의 한쪽 벽에 두어 공간을 밝고 넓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색상의 활용입니다. 색상은 공간의 분위기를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색상인 오렌지나 노란색은 활력을 주고 차가운 색상인 파란색은 안정감을 줍니다. 각 방의 용도에 맞는 색상을 선택하여 인테리어를 꾸며보세요. 또한 색상은 조화롭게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색상을 사용하면 오히려 혼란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으니 기본 색상을 정하고 포인트 색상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조명의 중요성입니다. 조명은 공간의 분위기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밝고 따뜻한 조명은 집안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빛은 좋은 기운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조명의 위치와 밝기를 조절하여 각 방의 용도에 맞는 분위기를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거실은 밝고 활기찬 조명으로, 침실은 부드럽고 아늑한 조명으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물의 요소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물은 풍수에서 중요한 요소로 흐르는 물은 좋은 기운을 상징합니다. 집안에 작은 분수나 수조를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물소리가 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물의 위치도 중요합니다. 물은 집안의 중앙이나 출입문 근처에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나쁜 기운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의 기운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집안의 인테리어는 개인의 기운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물건이나 색상, 스타일을 반영하여 공간을 꾸며보세요. 자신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공간이 가장 좋은 기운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가족 구성원 모두의 의견을 반영하여 조화로운 공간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간단한 풍수 인테리어 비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집안이 더욱 밝고 행복한 공간으로 변화하길 바랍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